삼겹살 넣고 양파 넣고 하나 더 넣고 쌈무도 넣고. 비지찌개를 맛있어. 여기는 난 갈비 먹을 거야. 돼지갈비. 오, 오겹살도 먹을래요. 돼지갈비 3인분, 오겹살 3인분. 일단 이렇게랑 한우 차돌 된장, 돼지갈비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신현리에 있는 와궁이라는 갈비집이고요. 이 집은 약 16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되게 제가 항상 이 동네에 살면서 항상 차가 안 끊기는 식당이더라고요. 그래서 맛집인 걸 알고 있었는데 이제야 오게 됐네요.
나왔습니다.
네. 아, 초밥에서 나오는구나.
예.
우와. 오겹살. 사장님 이거 죄송한데 3인분 더 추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3인분?
네.
예, 더 해드려요.
네. 3인분 더 추가해 주세요.
이거 어떻게 천천히 다 올려요?
아니, 많이. 네, 네. <laughs> 천천히. 많이.
3인 더 추가.
이건 뭐예요? 비지찌개?
예.
아. 오, 비지찌개 맛있다. 이거 비지찌개인데 얘는 완전 밥 비벼 먹고 싶은 맛. 이따가 밥 비벼 먹으려고. 오겹살. 오, 맛있다.
요 가운데부터 드시면 돼요.
네.
얇은 거부터. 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저 마늘 좀 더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예.
삼겹살 넣고, 양파 넣고, 삼겹살 하나 더 넣고, 쌈무도 넣고, 이렇게 한 쌈. 아, 고기 있음. 뭔들. 이건 그거. 맛보기 냉면 비빔으로 하나 일단 먼저 주세요.
맛보기 냉면.
이번엔 김치랑.
친절하시네. 상추가 작으니까 하나 더 덮어줘. 춥지 않게. 아, 비 오는 날에는 원래 약간 전도 어울리는데 이런 약간 기름진 고기 이런 것도 진짜 잘 어울리지. 맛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오겹살 더 좋아해요. 껍질을 좋아해서. 이모 양파랑 이것도 좀 이거 많이 주세요.
양파하고. 예, 알겠습니다.
이거 양파. 감사합니다. 오겹살 3인분 더 먹고 양념갈비로 갈아탈게요. 좋다. 무섭죠? 냉면, 맛보기 냉면. 오. 맛보기인데 양이 많다 좀.
여기다 놨어요.
맛있어.
고기 나왔어.
고기랑 진짜 잘 어울린다, 비냉.
여기 냉면 먹어봐야 맛있어요, 냉면.
이렇게 먹었는데.
네? 뭐야?
먹어야죠. 얇은 것들 골라줘요. 이거 좀 드세요.
아, 괜찮아요.
아, 그럼 안 먹어도 돼요?
방금 진짜 되게 진심 없었던 거 알아요?
아, 그래, 진짜 드세요. 진짜 맛있어서 그래.
맛있죠, 근데?
네. 하나만 드세요.
아, 두 개?
갈비를 먹을게요, 갈비.
오케이.
이 밤이 맨날 챙겨줘요, 여러분. 오해하지 마세요.
이건 같이 봐야 돼. 너무 자체가 이뻐.
비 오는 날은 오겹살이죠.
응. 아니, 여기는 제가 부천으로 이사 가기 전에 살았던 동네인데 매니저님 본가 쪽이기도 해요. 매니저님 단골집?
사장님 딸이랑 친구예요, 제가.
아, 진짜요? 사장님 딸은 좋겠다. 맨날 고기 먹었을 때 가서. 이모님도 여기 갈비 자주 드세요?
예, 먹어요.
아.
이거 내려놨다가 다시 구워볼게요.
응. 네. 응. 갈비.
여기 갈비 대박인데.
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너무 맛있어요.
정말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사장님이 구독자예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어. 사실 아직 갈비는 아직 안 먹었는데 상상으로 다 먹었어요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홍보해주겠다고 또 앞치마를 저렇게 입었네요.
<laughs> 튈까봐 이거. 여기 가게? 여기 돼지갈비가 완전 그거야. 히든카드. 아, 시그니처? 감사합니다. 고기요?
부족하죠? 이거 더 시켜야 되긴 했는데요.
아직 갈비가 이제야 구웠어요.
아직 갈비, 예, 이제 구웠어요. 예, 작은 거부터 드시면 돼요.
네.
작은 거부터, 얇은 거부터. 예.
<gasps> 어머나, 왜 이렇게 맛있냐. 그래, 갈비 3인분 더 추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와, 완전 내 스타일 갈비야. 아, 갈비 진짜 맛있다.
맛있죠?
네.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갈비야. 달달한데 짜진 않고? 저 오랜만에 소원 성취하는 것 같아요.
와, 진짜 맛있다. 김치찌개를 밥에 비벼서. 나 진짜 맛있는데? 어우, 좋다. 이거 덜어 먹는 것도 내가 시켜서 먹는 거예요. 뜨거운 걸 잘 못 먹어서.
갈비 담아놓을까요?
네, 좋아해요.
예.
이건 뭐지? 뼈예요?
갈비.
먹어도 되죠?
예.
맛있다. 갈비는 확실히 내 뼈 부분이 더 맛있어. 살이 별로 없어도 뼈 부분이 더 맛있어. 그 간절함이랄까? 이모, 이거 2인분이랑요.
예.
냉면, 그 맛보기 냉면, 비빔냉면 하나 더.
하나 더.
네. 아, 물냉 먹을까?
물 아까 비빔 드셨잖아요.
네, 물냉으로 하나.
하나.
네. 아니, 아까 햄버거 14개 시켰으니까 고기도 14인분 먹고, 감자튀김도 2개 시켰으니까 냉면도 2개 먹고 끝. 아주 깔끔하게. 오케이? 기적의 계산법이라고?
몇 인분째예요? 갈비?
갈비 8개 채.
8개.
누님 여기 1차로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좀 그랬을 것 같아. 그건 아까까지 있었어. 메뉴 엄청 많아요. 매니저님, 이거 지금 이게 마지막으로 시킨 거라서 안 드시면 못 드세요.
네. 아, 그래요?
예.
건배.
근데
내 거 뺏어가라 했죠?
아니. 와.
물냉면.
구슬 같다, 구슬.
어. 아. 내가 이거 시킨 이유가 있다니까요. 이거 굳이 다른 그 큰 거 시킬 필요가 없어요. 이거 좀만 드실래요?
네.
제가 물냉면은, 내가 물냉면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다고.
아, 그래요?
네. 여러분들이 원하니까 시켰어요. 그 던 걸 저주래, 던 걸.
아, 그래요?
네. 이렇게. 나 이제 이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. 그래요. 두 개씩. 나 두 개, 매일 두 개. 잘 먹었다.
꾹꾹깍깍 꾹꾹깍깍.
자, 이렇게 오늘 비가 오는 날에 오겹살과 갈비까지 총 14인분 먹어봤고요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 너무 기분 좋게 잘 먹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아, 오늘 진짜 야무지게 잘 먹었다. 그죠, 여러분?